안녕하세요, 세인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킹오파 올스타 돌아왔습니다. 요번에 업데이트가 새로 된 게 있는데 바로 챔피언십 프리시즌 금지 파이터 선택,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던데. 무카이 얘가 제일 세 보인다, 그치? 오, 아 떨려. 아 근데 엄청 잘하겠지? 나 한 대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아니! <laughs> 아무것도 못한, 이거 너무 고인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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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원래 격투 게임 자체가 고인물 게임이라는 인식이 강해서, 그치만 청정수인 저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를 믿으십니까? 난 나를 안 믿어. 마이로 갑시다. 그래, 원래 킹오파는 마이지. 마이인데? 아씨, 마이가 아니네. 아프겠다. 나 약간 이런 거 과몰입하는 타입. 내 캐릭이 맞으면 내가 아파. 그렇지! 아유, 잘한다. 마법소녀물들 보면은 어린애들이 제일 세. 웨딩피치가 고등학생, 세일러문이 중학생, 둘이 다투면 세일러문이 이겨요. 그리고 꼬마 마법사 레미, 세일러문 싸우면 레미가 이겨요. 어리기 때문에. 레미는 초등학생. 우리 파이터들도 어린 친구들이 더 잘하지 않을까. 근데 좀 막상막한 것 같아, 이번에는. 실력 비슷해 보이지? <laughs> 같이 허공질하는 거 좀 비슷해 보이지? 잘하시네. 매기는 거라고? <laughs> 괜찮아. 친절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약간 지금 고인물이 나를 교육시켜주는 것 같아. 그치? 적당히 놀아주는 거. 한 번에 죽이면 좀 재미없잖아. 근데 왜 한 번에 죽이려고 하세요? <laughs> 거봐! 아, 놀리는 것 같잖아. 시청자 아니야? 미안. 아, 아닙니다. 미안하긴요. 게임인데. 저 게임에 그렇게 과몰입하는 사람 아니에요. 게임에 내가 맞는다고 해서 내가 아파하고 막 속상해하고 화내고 욕하고 막 승질내는 사람 아니에요. 저 그런 거 몰입 안 합니다. 그만 써! 필살기 좀! 아니, 한 방에 피가 몇십 퍼센트 까이는 거야. 씨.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 그렇지. 괜찮아. 어차피 나는 즐겜 유저라서, 즐겜 유저라는 게 뭐냐면 저도 재밌고 그런 마인드를 가진 즐겜 유저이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습니다. 브론즈요. 네. 멀쩡히 허리 편 놈이 없어, 여기는. <laughs> 허리 펴고 싸워, 얘들아. 여러분, 허리 펴세요. 7번개 뒤에 <laughs> 죽어있는 거 봐. 나 이번 거 좀 진심이야. 왜냐면 될 것 같아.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오늘 게임 까셨어. 그치? 근데 오늘 게임 까셨는데 24시간 한 거지. 지금이야. 신용 청무각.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유리랑 그다음에 레오나, 그다음에 무카이.
手加減するつもりはない。
자, 걸그룹조 한번 갑시다. 짭짭짭짭짭짭. 진짜 실력이 브론즈라서 브론즈에 계신 분들이 아닌 것 같은데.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갑니다. 저는 갑니다. 장난 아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잘하신다. 좀 봐줘라. <laughs> 아니 미친. 방금 거 했었으면 내가 이겼어 솔직히. 그치 여러분 인정? 저 한번 이긴 거예요. 지금 가능성 있어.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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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겼어. 잘가. 아, 아테나가 약한 건가? 내가 잘한 건가? 마이 괜찮지? 아니! 앞으로 마이는 내 방송에서 나올 일이 없어. 여러분도 마이의 맞자도 꺼내지 마, 알겠지? 그렇지! 나이스! 내가 맞는 거구나. <laughs> 나 지금 승자에 과몰입하기 시작했어. 오! 잘 피하시는데? 전생에 굴렁새셨나? 잘 굴러다니시네. 아니야, 피해. 굴러, 굴러, 굴러. 난 굴렁새다. 난 굴렁새다. 그렇지. <laughs> 난 굴렁새야. 괜찮아, 괜찮아. 좀만 더. 가자! <laughs> 아, 너무 신나. 근데 필티 장관은 무기 때문에 그런지 묵직해가지고 한 방 한 방 신중히 기해서 스킬을 써야 되는 것 같아. 물론 내가 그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 괜찮아, 괜찮아. 이 사람 지금 똥줄 타고 있을 거야. 오, 씨, 잘하네 이러면서 고인물이 왜 브론즈 있는 거야 이럴 거야. 자신감을 가져. 아니야. 어이씨, 잘해. 상대방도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한 방만, 진짜 한 방만. 한 방만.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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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겼어! 여러분 저 퇴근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퇴근. 아, 이제 이쯤 되면 플랫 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여기 있는 등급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측정 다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어? 어? 아니, 바보야. <laughs> 아니, 바보 아니야? 무카이를 그냥, 아니, 무카이를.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이죠. 자, 5초 뒤에 보여드릴게요. 아유, 근데 이 정도는 뭐. 무카이는 정말 좋은 게 석화라는 CC기가 있어서 아주 유리하죠. 그래서 PVP에서는 진짜 사기캐라고 말을 들어도 무방할 정도로. 그지만 이것도 플레이어의 손을 타기 때문에 아무나 또 이렇게 못한다. 여러분들이 무카이 잡는다고 해서 다 이렇게 잘하는 법은 없죠. 저니까. 아, 근데 스킨 너무 귀엽다. 이게 온라인 대전의 또 장점이 다른 유저들의 다양한 스킨을 또 귀여운 모습, 멋진 모습들도 볼 수 있는 게 자, 이렇게 간단합니다. 자, 킹오파 별거 없죠? 무카이를 잡으세요, 여러분. 오, 무카이 빼셨네. 그러니까 이게 아는 사람의 반응이죠. 무카이를 뺀다. 봐주지 않는다. 상대방은 오로치가 2명이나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이 2명의 오로치를 가지고 운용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넣은 거라든가. 피 나는 거 봐, 피 쭉 나는 거 봐. 우리도 그런 작전 할까? 다 무카이 가자. 제발 무카이 넣어주세요. 어? 어? 무카이 그냥 두시네 또. 아, 너무 죄송한데? <laughs> 아이, 또 너무 죄송한데 제가 또 무카이 지나갑니다. <laughs> 저 다이아길만 걸을게요. 아니, 내 어렸을 때는 말이야. 오락실에서 이거 키 연타 잘하는 애들이 이겼어. 자, 필살 갑니다. 철구 대박살. <laughs> 안녕. 우리 스킬 남아가지고 다 쓸 거야. 다 쓰고 갈 거야. 그렇지. 아, 깔끔하다. 마지막 진짜 깔끔했다. 그치? 그리고 저는 이렇게 묵직한 친구들이 좀 더 잘 맞아요. 잘 맞아. 상대방 플레이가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몇 번 하니까 특징이 있어. 같은 파이터를 잡아도 플레이어에 따라, 유저에 따라 스트레스 팍팍 풀려 진짜. 진짜 후두리 찹찹하는 거 왜 이렇게 시원하지? 여러분들 변비가 있다. 그러면 이제 장관을 하면서 변비 탈출하는 거지. 꽉 막힌 속을 풀어드립니다. 후두리 찹찹하면서. 사람 때리니까 좋냐고? 나 그렇게 과몰입하는 사람 아니야, 게임에. 올 것이 왔다. 아, 근데 서로서로 합의 봤으면 좋겠어. 내가 당신의 무카이를 빼지 않을 테니 당신도 내 무카이를 빼지 말고 우리 정정당당하게 무카이 대 무카이로 한번 겨뤄봅시다 하고 싶어. 그치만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내가 밴하는 거지. 어? 아직 우리 합의되진 않았어. <laughs> 합의한 건 아니야. 그냥 내 속마음을 이렇게 얘기한 것 뿐이지. <laughs> 본인이 안 뺀 게 잘못이지. 예, 그것도 실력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무카이 지나갑니다. 짜잔. 자, 그래서 막판도 뭐 무카이로 이겼지만 뭐 이것도 실력입니다. 8연승. 오늘 제 성적이에요. 자, 해서 오늘 제 전적은요, 이렇게 승리 10번, 그리고 연승은 무려 8번. 우선 PVP 컨텐츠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에게도 지속적으로 흥미를 유발시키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선 다양한 파이터들을 픽할 수 있는 점 때문에 질리지가 않았고요. 그리고 PVP 컨텐츠 자체가 일반적으로는 고인물들만 즐길 수 있는 컨텐츠, 그러니까 최종 컨텐츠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인식 때문에 저 같은 뉴비들, 초심자들은 선뜻 손이 가지 않는데, 그치만 복잡한 조합키 방식이 아니라 간단한 터치 하나로 스킬들을 물 흐르듯이 쓸 수 있는 점 때문에 격게임이 생소한 유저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캐주얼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인 라이브 구독해요, 즐찾해요, 팔로우해요.